우리는 호수가 있으나 저들은 바다가 있다. 바다와 호수를 바꾸지 않겠다는 선언인 것입니다. 우리는 호수가 있다. 너희들은 바다가 있다. 우리는 호수가 있다. 그렇게 주장하는 독립선언입니다. 우리의 자존입니다. 우리의 자긍심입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가로막았던 백두대간이 그렇게 억울합니까? 그러면 우리는 저 알프스와 히말라야와 그 에베레스트하고 우리 산을 바꿉니까? 에베레스트와 히말라야와 그런 알프스는 올라가면 죽는 산입니다. 올라갈 수 없는 산입니다. 눈으로 덮여있고 돌로 덮여있는 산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백두대간은 오를 수 있는 산입니다. 사계절이 뚜렷하고 아름답고 우리의 산과 우리 마을과 우리의 이웃이 함께 어우러져 사는 살아있는 산, 오르는 산과 오를 수 없는 산을 바꿉니까? 우리는 바꾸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청북도를 사랑하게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를 타고 건너야 되는 저 섬 제주도, 비행기를 타고 가야 건너갈 수 있는 제주도와 우리가 마음만 내키면 걸어갈 수 있는, 어디나 걸어갈 수 있는 땅, 차를 타면 두 시간이면 닿을 수 있는 충청북도와 저 백길을 바꿉니까? 바꾸지 않습니다. 우리는 바다는 없으나 홍구, 홍수가, 호수가 있고 항구는 있으나 백두대간이 있으며 우리는 백길이 없으나 걸어서 갈 수 있는 만갈래의 길이 있는 충청북도야말로 대한민국의 흑진주다. 우리가 잘만 살리게 된다면 우리 충청북도보다 더 축복받은 땅은 없다 하는 그런 자강, 권리 장려, 그런 독립선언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바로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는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충청북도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제가 속리산 문장대, 묘봉, 상고암을 세 번 올라갔습니다. 지금 백 일 사이에. 그리고 아, 이 지역을 샅샅이 다니고 있습니다. 유명산, 도명산, 저 우리 저 어, 낙양산, 낙영산인가요? 낙양산. 예, 우리 저 스님 계신 저 절을 수도 없이 제가 공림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화양 계곡, 산막이길, 용추폭포 다 다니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여기 와서 자고 사고 오고 있습니다. 나에게 괴산이라는 곳을 나의 고향으로 준 조상에게 늘 감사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괴산은 대한민국의 중심이고 또 충청북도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지금 남은 여생 동안 잘 가꿔서 대한민국의 흑진주로 만들고 대한민국의 스위스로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찌찌하게 돈 조금 달라 이런 거 하지 말고 크게 크게 우리 괴산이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세우는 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째째 올해 나면 안 됩니다. 올해 나면 내년에 낳아야 됩니다. 내년에. 내년에는 충청북도에서 아이를 낳으면 천만 원 드립니다. 그런데 이거는 대한민국에서도 없었고 외국에도 없습니다. 조금 이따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호주에서 육백만 원 정도 준 거 그거 하나 있고 없습니다. 저 영광군에서 삼백만 원 준 거 이렇게 조그만 군에서 준 건 있지만 천만 원 주는 거 없습니다. 천만 원 한꺼번에 주는 건 도망가기 때문에 제가 첫째는 오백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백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백만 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천만 원 드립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기 도의원님 여기 계시지. 왜 그걸 나눠서 주느냐고 그 약속 위반이고 후퇴라고 나한테 욕하는 그런 도의원들이 있습니다. <laughs> 부모수당, 보육료, 또 우리가 현금으로 주는 돈 다 합쳐서 오천육백이십만 원 줍니다. 오 년 사이에. 쌍둥이 나십시오. 쌍둥이 나면 일억 이천사십만 원 안 깎고 줍니다. 에? 여기가 희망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좀 희망이 없고. 그런데 다른 나라 사례를 보면은 다 이 도의원님도 그렇고 군수님들도 와가지고 아이고 애 낳는다고 애 돈 주고 한다고 해. 돈 준다고 애 납니까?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전 세계. 돈 안 주면 그런 애 납니까? 돈 안 주고 애 낳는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야, 어마어마하게 줍니다, 지금. 저 프랑스는 지금 출생률이 이 점 영인데 얼마 주느냐? 출산지원금은 우리보다 약소합니다. 백이십육만 원 줍니다. 그 조산원가라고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월 십삼 원에서 이십육만 원까지 세 살까지 주고, 그리고 두 자녀 십칠만 원, 세 자녀 사십만 원, 이십 세까지 줍니다. 매달 줍니다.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을 매달 줍니다. 그러니까 애만 나면은 나라가 길러주는 것입니다. 충청북도 가서 애 낳아야 한다. 당장 내년부터 여기 산부인과에 아이들이 주소 옮기고 일로 와서 애 낳는 사람이 즐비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대전에서는 하나도 안 주는데 우리는 천만 원 주니까 나중에 이사갈 값에 여기로 이사 올 겁니다. 세종시에 있던 사람이 오송으로 이사 오고 저 대전에 있던 사람이 옥천으로 이사 와서 애 낳지 않겠습니까?
여기로 애 낳고 애 낳으러 온 순간에 제가 교육을 바꿔놓고 보육을 바꿔놓고 그리고 돌봄을 바꿔놔가지고 못 도망가게 여기다 충청북도에다 칭칭 감아놓겠습니다. 그래서 충청북도 인구가 이백이십만 원 돼서 충청남도는 눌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전을 우리가 못 누를, 대전 띄워주고 충청남도보다는 우리 충청북도가 인구가 많은 그런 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겠습니까? 네. 붕, 백봉초등학교 마흔 몇 명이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지어줬습니다. 이거 지난번 군수님 지어주신 거예요. 애들이 결혼해놨습니다. 저 집 하나 지어주는데 관리비 십만 원 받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저 아이들 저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출퇴근합니다, 청주로. 또 여기 시골에 낡은 집 가운데서 좀 쓸만한 집 군수님 찾아가지고 고치십시오. 이렇게 고쳐가지고 여기 와서 귀농귀촌하는 사람들한테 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디 하나 마련해 놨다니까 그 땅을 제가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제가 깜빡할 생각을 다 하고 있는데. 저, 그 무슨 지역입니까? 산림보존지역인가요? 집 못 짓는 데 있잖아요. 그 도에서 풀어드릴게요, 내가. 거기에, 거기에 풀어드리는데, 집 짓는데, 산이니까 엄청 싸잖아요. 몇만 원이면 살 수 있잖아요. 거기다 천평 풀어드릴, 천평까지밖에 못 푼다니까, 도지사가 풀 수 있는 거야. 예? 약속합니다. 내가 천평 풀어드릴 테니까, 내가 깜빡할 각오하고 안 풀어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백 평씩 나눠서 열, 열 채를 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집은 누구한테 주지 말고, 특혜니까 주지 말고 군수님이 갖고 계시고 군 재산으로 갖고 있고, 거기 와서 애 낳고 거기 와서 글 쓰고 거기 와서 그 결혼하고 할 사람들한테 인구가 늘어날 수 있는 아이들한테 십만 원씩만 받고 줍니다. 그 밑에는 호수가 보이고 어, 문강저수지도 보이고 뭐 이쁜 데도 보이고 그런 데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해서 한 군데만 성공하면 또 풀어드릴게요. 또. 어? 그렇게 해서 처음에 그거 질 때는 제가 돈 드리겠어요. 예?
분을 찾아주신 김영환 도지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괴산군 사리면 엘지팜 돈, 돼지돈사 일대는 악취로 인한 주민들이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군에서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유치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라 하였으나 주민 간의 갈등이 골만 깊어지고 악취 문제 해결은 요원하기만 합니다. 지사님께서 충북의 중심지역인 괴산에 충북형 지역혁신도시를 조성하여 도로관리사업소, 충북농산사업소, 충북개발공사 등 충청북도 주요 산하기관 오십 개소를 이전하여 이전하는 결단을 내려 악취로 인한 사리면민들의 고통을 해결해 주셨으면 합니다. 또한 인근 충주, 음성, 진천은 기업도시, 혁신도시가 건설되어 지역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고, 청주 배후 지역인 증평은 공공민간 개발 사업으로 나날이 인구가 증가하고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괴산군이 소외되지 않고 충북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서 지사님께서 충북형 지역혁신도시 조성을 건의드립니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검토 요청드립니다.
산사협동 조합장을 맡고 있는 권오덕입니다. 먼저 도지사님께서 어, 도시 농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우리 농업 괴산군의 농업을 생각해서 건의드릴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군을 찾아주신 김영환 도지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괴산군은 전형적인 유기농업군으로 관내 농촌 일소, 일손 부족 해소를 위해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전국에서 처음으로 계절 근로자 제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캄보디아에서 외국인 근로자 백팔십일 명이 입국해 농가 일손을 돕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계절근로 제도는 대농 위주의 사업으로 외국인 근로자를 해당 농가에서 오 개월간 장기 고용하는 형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완 사업으로 중소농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업인 공공형 계절근로 사업을 군과 괴산농협이 협력하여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원활한 추진을 위해서는 외국인 숙소 마련이 시급한 실정으로 현재 괴산 증평 교육지원청과 괴산읍 제월리 일원의 제월 초등학교 폐교를 매입 완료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송인환 군수님께서도 외국인 계절근로자 확보를 필수적인 엠오유 체결을 위해 필리핀을 삼 박 사 일간 이십사 일부터 이십칠 일 방문하는 등 농촌의 시급한 현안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의 도입으로 관내 인력 부족 사항 해결 및 인건비를 낮추는 등 정상화가 이루어지면 농업인의 소득이 보장됨으로써 농업 경영 활성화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도지사님께서도 이를 인지하셔서 공공형 계절근로자 사업에 가장 중요한 숙소가 건립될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시기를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우춘식 그 주민자치위원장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것을 그런 명칭으로 해야 될지 또 그런 어, 생각으로 어, 우리 산하기관을 이쪽으로 보내는 또 권유하는 그런 지역균형 발전을 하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될지는 조금 검토해 보겠습니다만은 어떻든 그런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어, 보은옥천, 아, 보은괴산을 제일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구로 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틀림없이 좋아질 텐데, 그러나 지금은 제일 지금 인구가 지금 적은 지역이기 때문에 어떻든 여기에 더 많이 투자하고 더 많이 관심을 갖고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괴산에는 그런 면에서 많은 부분을 지금 송인환 군수님하고 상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지금 위원장님 하신 말씀을 잘 귀담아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여변초 생산협동조합의 권우덕 조합장님이 하신 말씀은 음, 그게 이제 공모 사업으로 지금 국가가 지금 진행하는 사업인데 그걸 꼭 딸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노력하고, 만약에 그것이 되면은 또 도도 거기도 지원하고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우선은 그 근로자를 충분히, 예, 아까 뭐 우리 도시농부 이렇게 한 것은 외국인 근로자를 쓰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외국인 근로자를 어, 그에 의존해서 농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외국인 근로자를 충분히 넣어드리겠습니다. 넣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계절형 그걸 위해서 뭐 외국도 가시고 여러 가지 노력도 합니다만 도도 많은 인력을 넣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어, 그리고 그들의 숙소를 이렇게 공동으로 하기 위해서 폐교를 중심으로 해 그런 그걸 고친다는 말도 들었는데, 그런 일을 진행하게 되면은 도가 지원하고 또 그것을 할 수 있도록 하여튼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연면 신춘이장 홍선만입니다. 장현, 바쁘신 중에도 괴산군을 찾아주신 김영환 도, 도지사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괴산군은 산림이 칠십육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 산촌 지역으로 산림을 잘 활용하는 것이 괴산군의 발전을 이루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실내 여가 활동보다는 자연 친화적인 공간에서 가족 단위 야외 활동을 선호하는 경향으로 생활 방식이 변화하면서 산림 휴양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는 앞으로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산림의 기능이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며 이에, 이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수요를 충족하기 위하여 그동안 열악하였던 장연면 오가리 일원 산림을 활용하여 자연휴양림, 산림 레포츠단지 조성 등 산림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도비를 지원해 주시, 주시, 주신 도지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본 사업은 그동안 소외되었던 장연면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 생각하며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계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만 현재 본 사업지는 진입하는 도로가 협소하여 향후 많은 방, 내왕객들이 방문할 경우 불편이 예상됩니다. 이에 도지사님께서는 본 사업지 진입도로를 개설할 수 있도록 총 사업비 오백오십억 중 삼백삼십, 삼백억을 지원해 주시면 불편사항 없이 해소되리라 생각합니다.
괴산군 칠성면은 지금 좀 아까 도지사님이 갔다 오신 수력발전소가 있고요. 그 안에 그 산막이의 길, 그리고 가른구곡, 쌍곡계곡이라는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연환경과 더불어 문화와 복지가 갖춰져 있는 칠성면입니다. 예를 들면 거기 영화관이 있고 수영장이 있고 호텔이 있고 대형 도서관이 지금 건립 중이고요. 병원, 각종 유적시설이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인데 이러, 이렇게 좋은데도 귀농 귀촌인이 증가할 수 있는데 증가를 못하는 에, 칠성면에 정착하고 싶은데 주거 공간이 없어서 어, 떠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국 최고의 자연환경과 문화복지가 있는 괴산군 칠성면 귀농귀촌 주택단지를 조성한다면 자연의 아름다운 뷰를 동경하는 젊은이들이 찾아오고 정착하여 젊은 괴산으로 변화를 도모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며, 지사님이 추구하시는 충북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와 맞물려 귀농귀촌 일 번지로 도약할 수 있는 마중물 사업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충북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롤모델이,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괴산형 명품 귀농귀촌 주택단지를 조성, 조성을 위한 사업비로 총 사업비 칠십억인데 도비가 오십억 원을 지원토록 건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달산 그 진입로 만드는 문제는 우리 송일원 군수님하고 상의해서 이렇게 조성하고 하겠습니다만은, 어, 지금은 우리가 농촌을 지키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 산림이 굉장히 우리에게 에, 많은 어, 길을 열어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을 어떻게 잘 어, 활용할 것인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런 산을 이용하는 문제, 그냥 우리가 산을 그냥 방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힐링이나 체험이나 또는 다른 개발 방법으로 관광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고, 이 박달산 이 진입로 문제는 한 삼십억 정도 들어가는, 아까 삼백억이라고 하는데 삼십억 정도가 맞다고 하니까 같이 또 논의하고 상의해서 우리 또 도의원님 계시니까 이태원 도의원님하고 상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괴산군 칠성면의 그 귀농귀촌은 꼭 칠성면인지는 저희가 군수님하고 상의드리겠습니다만은 역시 이제 호수나 경관이 좋은 곳에 가능하면 그런 곳에 귀농귀촌하는 분들이 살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 레이크 파크 하우스를 지금 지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집을 지을 때 아주 예쁜 집을 짓기 위해서 지금 건축사협회 또 서울에 있는 장문박 포럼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예술가들이 모여있는 그런 분들과 지금 엠오유를 맺어서 아, 설계 도면을 아주 어, 빼어난 설계 도면을 만들어서 명품 귀농귀촌 타운을 만들 생각으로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얘기를 들었던 서울에 있는 많은 예술가들이 자기들이 여기 와서 그 촌장을 하겠다고 그렇게 나서고 있다는 얘기도 듣고 있는데, 이번에 괴산에도 그런 꼭 그런 집을 만들어서 귀농귀촌을 촉발하는 그런 일을 해보고, 그게 잘 되면은 앞으로 계속 또 확대해서 이렇게 해나갈 생각으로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정 업무로 바쁘신 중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어, 감사드리고 김영환 도지사님의 괴산 방문을 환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는 괴산군 칠성면 비도리 이장을 맡고 있는 지순영입니다. 저는 경기도 안산시 고잔동에서 이사를 왔는데 우연찮게 이렇게 지사님을 여기서 또 뵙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칠성면 귀농귀촌 협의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올 초에 당부드리고 이제 싶은 말씀은 올 초에 그 소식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었는데 농민수당이 신설되어서 당년도부터 지급되는 걸로 이제 얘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지를 보니까 유일하게 충청북도에서만 타도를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 전혀 없는데 충청북도만 유일하게 삼 년 이상 농업에 종사하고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 뒤에 오 년 미만의 귀농인은 제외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 지역은 농업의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외의 소득이 있을 경우에 제한돼 충청북도만 이천칠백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금 형평상에 좀 맞지 않는다 싶어서 도청 게시판에다 올려서 질문을 요청하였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 최근 들어가지고 삼천칠백만 원으로 여기도 그 상향 조절을 해줘서 그거는 변동사항이 있습니다만 오 년 미만은 제외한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변동이 없고 또 지급되는 그 사실도 연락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그 귀농귀촌에 대해 관심이 상당히 많으신 도지사님께서 형평에 맞게 좀 조절이 가능하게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하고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업수당이 지금 어, 올해부터 지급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한 푼도 그런 거는 없었던 건데 노인수당 뭐 이런 거 말고 도에서 지급하는 농업수당이 지급이 되는데 일 년에 이제 올해는 오십만 원이 되는 것이고 내년에 육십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천칠백만 원까지 공제받던 그 이상 되는 사람들은 못 받는 거였는데 내년에는 삼천칠백만 원이죠. 삼천칠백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그런데 올해 지급하는 것은 제가 결정한 것이 아니고 작년 도에서 조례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규정이 지금 우리 이태훈 그 도의원께서 좀 설명하실 건데 이것은 지금 제가 결정한 게 아니고 도의 조례로 그렇게 결정이 돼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고 내년에는 제가 그것을 올려서 아까 얘기한 한도도 올려서 내년에 육십만 원씩 지급하게 된다 그런 말씀. 올해는 그렇게 된다는 말씀이니까 조금 설명해 주시렵니까?
예, 이장님, 저 충청도의 이태웅 의원입니다. 그 이장님이 그 지금 말씀 주신 내용을요, 그 박병각 그 기능미천 협의회장님이 말씀을 한번 주셨습니다. 그래갖고 저희 충북도 그 농민수당 심의위원회 하시는 의원님들이 세 분 계셔요. 그분님께도 그 지금 주신 내용을 말씀을 드려서 그게 최대한 저도 반영될 수 있도록, 저도 제 지역구가 또 괴산 농업군이고 그러니까 예, 뭐 그렇게 해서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